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권필쌤입니다. TGIF 금요일이네요. 부탁 끝내고 여러분들 쉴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짜잔, 붉은 분에게. 자, 날짜는요. Friday, April 19, 2024. 자, 오늘은 우리가 어제 입냄새 배웠죠? 자, 오늘은 뭘 배웠냐면 배울 거냐면 욱하는 성질. 네, 욱하는 성질 요걸 한번 배워볼 건데, 이것도 제가 이제 그 bad breath 하면서 같이 찾아보니까 이게 같이 나와서 재밌을 것 같아서 같이 가져왔어요. 그래서 힌트를 드린 거죠. bad가 같이 들어갑니다. bad 성질이 뭘까? 그것만 하면 됩니다. 욱하는 성질을 bad 한 다음에 temper 쓰시면 돼요. bad temper. 이 temper이 약간 그 성질, 막 우라통 이런 뜻이 바로 이 temper예요. temper. 그래서 이제 그 bad 그런 그 성질 이런 것들이 bad, 나쁘다. 보통 우리가 욱하는 성질이 있다는 사람들 뭐라 그래요? 갑자기 확 바뀌어 버리잖아요. 그냥 열받으면 그냥 그거 바로 표현해 버리고. 그래서 이게 사실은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상대방이나 누가 있을 때 그걸 표출을 한다는 것은 안 좋은 거로 바로 표출하는 거는 사실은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bad temper이라고 영어권에서는 씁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갖다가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만들어 볼 그 문장은 요건 이제 네이버에 괜찮은 말이 있더라고요. 어떻게 썼냐면은, 아, 걔의 그 나쁜 성질은, 그 욱하는 성질은 누구도 못 견뎌. 누구도 못 견뎌. 이런 말을 했어요. 누구도 그의 그 나쁜 성격은 못 견뎌. 욱하는 성질은 못 견뎌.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견디다를 어떻게 쓰면 되는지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누구도 견딜 수 없다. 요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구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. 이렇게 얘기하죠. 영어에서는 견딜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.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no one. 자, 이게 no one 하면 하나도 없는, 한 명도 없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No one can. 한 명도 할 수 없다. 뭘 할 수 없을까요? Stand 씁니다. Stand. 이 stand가 견디다, 참다란 뜻이에요. No one can stand. 누구도 단 한 명도 참을 수 없다. 왜요? 뭐에? His bad temper. 자, 그의 욱하는 성질에 누구도 참을 수 없어. 견딜 수 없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의 욱하는 성질에 누구도 참을 수 없어. 견딜 수 없어. No one can stand His bad temper. No one can stand his bad temper. 그의 욱하는 성질에 누구도 못 견뎌. 누구도 못 참아. 이런 얘기할 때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이 bad temper라는 것도 있지만 참다, 견디다를 stand라고. 그러니까 stand가 뭐예요? stand라는 게 우리가 일어서다, 서다라는 뜻이잖아요. 그 서 있다는 거는 뭐예요? 그거를 이겨내는 거예요. 사실은 이 몸이라는 것은 누워 있고 싶고 앉아 있고 싶거든요. 근데 그걸 서 있다는 것은 일단 다리나 몸이 일단 피곤한 상태예요. 근데 계속 그 서 있는 게 견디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뜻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참다, 견디다를 stand를 쓰는 거 여러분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no one can stand his bad temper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bad temper 가지고 네, 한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관련 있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